저도 이 자료를 보면서 보통 스마트폰 하면 삼성이 되게 잘하고 있고 갤럭시가 정말 1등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실제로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센트코리아 마케팅팀의 한초롱.
이소연입니다.
네, 새해를 맞아서 또 굉장히 저희가 요즘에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 주제로 리마톡 컨텐츠를 가져왔는데요. 오늘은 어떤 주제를 저희가 선정했죠?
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마케팅 시장 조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기업이나 마케터라면 사실 연말 연초 특정 시기가 아니더라도 우리 시장에서 고객들이 어떤 걸 가장 관심 있어 하는지, 어떤 걸 궁금해 하는지 다양한 방법으로 이런 리서치를 하려고 준비를 할 텐데요. 오늘은 좀 어떤 종류의 리서치들이 있는지, 이 마케팅 시장 조사라는 거는 과연 어떤 것들을 주요하게 봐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게 왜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마케팅 기술 투자 아니면 최신의 트렌드 주제에 대한 정보를 습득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케팅 리더들은 그거에 맞춰서 최적화된 전략을 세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선정한 블로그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트렌드 분석이 필요한 마케터가 시장조사 리포트를 점검하는 세 가지 필살기. 제목만 봐도 꼭 알아야 될 것 같죠?
네, 필살기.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효과적인 마케팅 시장조사 전략, 그 중에서도 검색어 분석과 관련된 컨텐츠 두 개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블로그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실제적으로 어떻게 시장조사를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매출 기준보다는 수량 기준으로 마켓 셰어를 파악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자료가 띄어질 텐데요. 그냥 마켓 셰어로 보이지만 수량 기준의 자료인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구글에서 마켓 셰어를 치면 되게 다양한 자료가 나오죠. 근데 그것이 매출 기준인지 또는 수량 기준인지 알고 그 자료를 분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연님이 말해준 것처럼 수량 기준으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셨어요. 근데 그 이유가 첫 번째는 시장 위치 및 경쟁사 분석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업이 경쟁사 대비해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제품, 서비스가 경쟁사하고 비교했을 때 판매되었냐. 만약에 이걸 알게 되면 아, 우리 시장 내에서 우리 브랜드나 제품이나 서비스가 얼만큼 인기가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고 전략을 수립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수량 기준의 마켓 셰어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성과 측정인데요. 이제 기업은 어떤 일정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들의 성과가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 성과가 나타나고 있는지 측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수량 기준으로 보면 마켓 셰어에서 수량이 증가한다라는 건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진행한 마케팅이 굉장히 효과적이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고객의 선호도는 어떠한가? 이거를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더 성공적인 제품 개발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제품 수량이 이 마켓 셰어에서 점점 줄었다라고 하면 이제 내부에서는 이제 빨간불이 <laughs> 들어오기 시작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빠르게 또 전략을 수정해서 또 세워야겠죠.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그러면 우리 내부의 사정을 이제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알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배분할 거냐, 어디에 투자를 할 거냐, 이거에 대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특정 부분에서 우리가 높은 마켓 셰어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그쪽에 추가 투자를 하는 게 옳은 결정이겠죠. 근데 만약에 마켓 셰어가 상품 기준으로 했을 때 계속 낮아요. 그러면 여기에 계속해서 많은 비용을 들이는 게 아니라 투자를 좀 고려를 해보거나 전략을 조금 다시 세우거나 해야 되는 게 있겠죠. 사실 이게 중요한 이유가 기업에서는 모든 리소스가 항상 열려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저희도 항상 고민하기 때문에 이 우선순위를 세우게 되는데 이렇게 한계가 있는 리소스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을까? 이 수량 기준으로 마켓 셰어를 보면서 전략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수량 기준으로 마켓 셰어를 우리가 안다고 해서 이 시장 전체를 파악할 수 있을까요?
네, 또 그건 아니겠죠. 앞에서 수량 기준의 마켓 셰어를 봤다면 또 시장은 결국 돈을 벌기 위해서 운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자료는 조금 더 매출도 반영되어 있는 이런 자료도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왜 매출 기준으로 봐야 되는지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드릴게요. 첫 번째는 경제적으로 성과를 측정하기 위함인데요. 매출 기준으로 이 마켓 셰어를 파악을 하다 보면 우리 회사는 얼마나 많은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지, 경쟁사 대비 어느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지 비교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량 마켓 쉐어보다는 얼마나 또 우리의 수익이 되는지 이제 매출 기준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시장 지배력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이 마케팅 전략을 세울 때 가격도 설정을 하고 또한 제품 개발은 어떤 식으로 가져갈지 다양한 방면으로 고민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매출 기준으로 이 마켓 쉐어를 파악하게 되면 이 마케팅 전략을 세울 때 진짜 공략해야 되는 시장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기업의 매출 기준 마켓 쉐어는 이 외부에도 공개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투자자와 그다음에 대출 기관에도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높은 시장의 점유율을 갖고 있다면 기업의 안정성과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또 투자를 받는 데에도 유리한 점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시장의 성숙도와 성장 기회를 분석할 수 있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한 기업이 시장의 대부분의 매출을 차지하고 있으면 그 시장은 굉장히 성숙한 시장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저희가 앞서 본 수량 기준 마켓 셰어와 이 매출 기준 마켓 셰어 외에 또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이 세 번째가 손익 기준의 마켓 셰어인데요. 이 블로그에 나와 있는 이 그래프, 이미지가 생각보다 전 되게 재밌었어요. 네, 한번 보시면 일단 이 그래프는 카운터포인트의 출처에서 저희가 가져온 거고요. 이 그래프는 모바일 폰과 관련돼서 굉장히 여러 가지 애플, 삼성, 샤오미 이런 브랜드들의 어떤 마켓 셰어를 분석을 한 건데요. 첫 번째 그래프는 제일 먼저 저희가 말씀드렸던 수량 기준으로 봤을 때. 근데 이 수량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곳은 파란색 선인 삼성이죠.
네, 그러네요.
그쵸? 근데 두 번째 그래프는 조금 전에 소연님이 설명해준 매출 기준이에요. 그 매출 기준에서 가장 점유율이 높은 건 애플입니다.
애플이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본 게 지금 설명드릴 손익 기준의 마켓 셰어죠. 그래서 손익 기준으로 이 마켓 셰어를 본다라고 하면 제일 높은 게 애플, 그리고 두 번째가 삼성인데요. 지금 수량으로 봤을 때 삼성이 굉장히 1위 가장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지금 매출이나 아니면 이 앞으로 설명드릴 손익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애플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높다라는 거죠.
그러네요. 2021년 2분기 기준으로 거의 62%가 차이가 나네요.
맞아요.
네.
그럼 이제 이렇게 되면 내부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고민을 해야 될 것인가. 수량이 많이 판매가 됐다라고 해서 요것만 가지고 어떤 전략을 수정하기에는 굉장히 다양한 고려를 해야 할 요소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를 해서 꼭 봐야 되는 게 중요한데요. 마지막에 설명드리는 이 손익 기준의 마켓 셰어가 왜 중요하냐라고 보면요. 첫 번째는 수익성 평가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 시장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지인 거죠. 단순히 이제 매출이 많이 올랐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그 매출이 얼마만큼 우리 기업의 이익으로 되돌아왔느냐, 이 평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경쟁사와 대비했을 때 이 수익성을 평가하는 거죠. 그래서 성과 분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시장에서 위치가 경쟁사 대비 어느 위치에 되어 있는지 조금 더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약간 좀 심도 깊게 이 시장에 대한 분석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앞에서부터 어떻게 보면 좀 공통적으로 나온 요소이긴 한데요. 결국은 앞으로 우리가 더 성장하기 위해서 더 전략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그 기본적인 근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손익 기준의 마켓 셰어 정보는 비즈니스 전략, 가격 정책, 그다음에 비용 구조 개선 이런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에 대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성 더 높은 시장을 집중을 할까? 아니면 이 수익성에 대해서 수익 분석이 조금 굉장히 효율이 낮은 부분은 어떻게 개선해야 될까? 이런 전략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세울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저도 이 자료를 보면서 보통 스마트폰 하면 삼성이 되게 잘하고 있고 갤럭시가 정말 1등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실제로는 이런 수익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이폰이 정말 엄청난 경쟁.
사랑해요, 삼성.
소연님 아이폰 쓰잖아요.
네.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앞에서 말한 다양한 이런 조사 방법이 있었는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자료를 찾아야 되지? 어떤 자료를 봐야 될까? 우리가 이걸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떤 자료를 보면 좋을까요? 하나 추천해 주시겠어요?
네, 하나 추천해드리면 GfK 자료를 확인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판매 수량, 매출, 손익에 대한 자료 중 매출에 대한 자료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조사 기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GfK 자료를 보시면 실제로 전자제품 매출에 대한 자료를 제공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를 보시면 그 단순 카테고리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델별 자료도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점유율이 있는지, 그다음에 이제 대륙별로 어느 정도 또 이렇게 나눠서 보여주기도 하고요.
네. 이 시장 조사를 하는데 하나의 지역, 국가가 아니라 글로벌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 브랜드에 대한 또 제품 카테고리까지 이런 많은 데이터를 준다라는 게 굉장히 좀 놀라운데요.
음.
GfK는 어떤 데이터를 위주로 좀 보기 때문에 이렇게 세분화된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는 걸까요?
네, 알려져 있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POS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이 판매된 제품의 수량하고 가격, 그다음 판매 시간 등의 그 데이터를 수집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좀 노하우가 있을 수 있겠네요.
네.
굉장히 디테일한 또 우리가 모르는 정보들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쵸, 그쵸. 네, 물론 모든 업체의 데이터가 있진 않지만 계약된 그 업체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확한 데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요. 네네.
그리고 두 번째는 시장 조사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소비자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하고 몇몇의 집중 그룹 인터뷰를 통해서 구매 선호도라든지 브랜드 인식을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다른 업체들도 이미 시행을 하고 있는 것이지만 앞서 언급했었던 그 POS 데이터와 결합을 하면 더 강력한 힘을 가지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경쟁 업체의 제품, 가격, 프로모션 활동 등을 분석을 해서 기존의 데이터와 결합을 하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 산업 트렌드 분석을 하는데요. 전자 제품의 경우 이제 트렌드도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신제품의 개발 동향이라든지 기술 혁신 등을 조사를 해서 기존의 데이터와 결합을 하고 이 GfK라는 업체의 데이터가 이제 결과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네, 사실 이 시장조사, 경쟁 분석, 산업 트렌드 이런 것들은 제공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부분에 이 POS 데이터가 수집이 됐기 때문에 훨씬 더 뭔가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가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글을 작성하셨던 우리 educator 분도 이쪽 업계에 있다라고 하면 이 GfK의 데이터를 반드시 확인하고 반드시 신뢰할 수 있다라고 굉장히 추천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시장조사 결과 리포트 보는 것까지 했어요, 저희가. 그러면 모든 수치를 볼 수는 없잖아요.
그쵸.
반드시 좀 확인을 해야 되는 요소가 있을까요?
네, 결과를 좀 분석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조사 대상자의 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샘플 사이즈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마켓 셰어를 조사하는데 사실 1,000명, 2,000명을 조사하는 것과 10,000명을 조사하는 것과 그리고 10명을 조사하는 이거에 따라서 이 데이터를 얼마만큼 우리가 신뢰할 수 있고 정말 시장 얼마만큼 우리가 커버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걸 볼 수 있을 텐데요. 샘플 사이즈는 한 국가의 데이터라면 아주 적어도 최소 2,000명 이상의 조사는 필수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조사 기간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산업에 따라서 우리가 이 계절적인 요인에 영향을 받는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 조사가 실시된 기간을 명확히 밝혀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걸 확인을 해야 될 거고요.
세 번째는 응답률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결과의 신뢰성을 판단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저희가 이 앞에서 2,000명 이상, 최소 2,000명 이상의 조사 대상자가 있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대부분의 보고서에는 이 조사 대상의 수만 나와 있는 경우가 많다라고 해요. 근데 실제로 이 데이터의 신뢰성을 얻기 위해서는 그래서 그 조사 대상자 중에 얼마만큼이 응답했냐, 그래서 이 응답률까지 나와 있다라고 하면 훨씬 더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인구 통계적 정보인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demographic 정보들, 그리고 나아가서 지역, 소득 수준 이런 것처럼 조금 더 포괄적인 인구 통계적인 특성까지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어떤 시장에 대한 세그먼트를 나누고 세그먼트별로 굉장히 다양한 인사이트를 제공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조사 방법입니다. 이 조사가 설문인지 전화 인터뷰인지 대면 인터뷰인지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었는지에 대한 부분을 보셔야 되고요. 사실 이런 조사 방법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강점과 그리고 반대로 또 한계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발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시장 조사를 하기 위해서 어떤 결과를 찾아야 하는지, 그리고 또 어떤 보고서를 보고 어떤 지표를 봐야 되는지 또 간단하게 봤는데요. 네, 이 시장 조사를 할 때 굉장히 저렴한 돈으로 하지는 않잖아요.
맞아요. 실제로 저도 굉장히 여러 가지를 해본 거는 아니지만 진행해봤던 방법들을 해본 걸 좀 곱씹어 보면 꽤 비용이 컸던 것 같아요. 그만큼 사실 우리가 시장에서 알고자 하는 이런 고객의 관심사, 트렌드를 얻기 위해서는 굉장히 고가의 비용이 들어간다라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이 시장 조사를 왜 할까라고 좀 생각을 다시 해보면 결국 이 고객의 마인드 쉐어를 알고 싶은 거고, 이 고객이 우리 브랜드는 어떻게 또 생각을 하고 이 시장의 마켓 쉐어는 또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결국 고객 intent를 파악을 하고 싶어서 이런 시장 조사도 하는 건데, 그럼 앞서 본 이런 자료들 외에도 또 다른 시장 조사 방법이 있을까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가 확신을 <laughs> 가지고 저희가 또 제공할 수 있는 데이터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검색 데이터로 볼 수 있는 거죠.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도 굉장히 다양하게 그리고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검색 데이터라는 특성상 굉장히 편향이 적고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조사 대상자의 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검색 데이터는 전 국민의 데이터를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모수가 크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특성을 활용해서 검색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시장 조사를 했을 때 얻어낼 수 있는 부분이, 그리고 발견할 수 있는 intent가 굉장히 많겠죠. 그러면 저희가 제공하는 이 검색어를 통한 시장조사에 대한 부분을 위해서 블로그 두 번째 효과적인 마케팅 시장조사 전략 검색어 분석, 우리 서희님이 또 작성해 주신 글을 볼 건데요. 여기 초반에 보면 우리가 CJ 비비고 만두에 대한 이 시장조사 성공 사례가 있는데 이 내용은 또 이미 보셨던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블로그로 한번 읽어보시고, 저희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도 이 검색어를 통한 시장조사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검색어에 대한 시장조사를 했을 때 흔히 떠올릴 수 있는 게 검색량이겠죠. 이 검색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소비자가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 검색어에 연관된 키워드를 많이 검색을 한다 하면 할수록 이 소비자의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더 세부적인 이 브랜드와 관련된 연관 키워드들을 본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리스닝 마인드에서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 브랜드를 검색을 했을 때 첫 번째로 intent finder에서 굉장히 많이 보는 게 검색량을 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검색어와 연결되어서 같이 검색하는 이 연관 키워드들을 보게 되겠죠. 그리고 이 연관 키워드들을 어떤 토픽으로 또 궁금해하는지 자동으로 클러스터 되기 때문에 이제 이걸 통해서 우리가 시장에서 사람들이 어떤 이 브랜드에 대한 관심사를 가지고 있냐, 어떤 것들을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리스닝마인드 허블에 비비고를 검색을 해보면요. 월 기준으로 약 47만의 검색량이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연으로는 548만의 검색량도 일어나고 있네요.
비비고는 이 푸드 산업에서 굉장히 이미 브랜드 인지도가 확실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비비고 브랜드뿐만 아니라 비비고와 관련돼서 같이 검색하는 모든 키워드들을 봤을 때 월에 47만이라는 검색량은 굉장히 높은 수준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굉장히 유의 깊게 보셔야 되는 게 검색량뿐만 아니라 4,500개 정도의 굉장히 다양한 키워드로 이 브랜드에 대해서 검색하고 있다는 거는 고객들이 그만큼 관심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검색량으로 보면 사람들이 얼마만큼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얼마나 구체적으로 이 브랜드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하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알면 우리가 시장 전체에서 우리 브랜드, 그 다음에 경쟁사 브랜드, 나아가서 브랜드를 인지하기 이전에 우리 고객들이 물어보는 것들도 같이 확인을 할 수 있는 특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검색 데이터를 통해서도 또 시장 조사를 하는데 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해볼 수 있겠네요.
맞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시장 조사와 관련된 블로그 글 두 개를 보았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어센트코리아 블로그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새해가 되면서 많은 마케터분들이 시장 조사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또 필요를 느끼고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이런 주제를 선정을 해봤는데요. 오늘 리마톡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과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컨텐츠였길 바라면서 저희가 이 다음 컨텐츠에도 조금 더 이 시장 조사를 연결해 나가서 좋은 컨텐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늘 그랬듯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여러분 리스닝마인드 하세요.